앉으십시오.
어서오세요 성령님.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는 어, 박종금 루시아 자매님의 장례미사에 지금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고 어, 슬픔에 잠겨있는 유가족 여러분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죽음은 우리의 한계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아무리 돈이 많이 있어도 또 아무리 유능해도 세상 안에서 내가 많은 힘을 갖고 있어도 모든 사람들은 공평하게 죽음 앞에서 공포를 느끼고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무능함과 한계를 느낍니다. 여기에 예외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저도 여러분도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 순간에 세상을 살아오면서 내가 끝까지 붙들었던 것, 아마도 그것이 나에게 조금이나마 위로를 줄 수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하면서 돈을 생각하면서 죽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삶을 돈밖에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또 어떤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면서 사람들과 보냈던 좋은 기억을 생각하기도 하겠죠. 어떤 것이 되었던 그 죽음의 공포를 잠시나마 잊게 해줄 수 있는 그것을 붙잡으면서 우리 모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죽음 앞에서 유일하게 희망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입니다. 신앙이죠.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은 죽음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해준다는 진리가 우리 안에 가득 차게 해줍니다. 그래서 죽음이 찾아올 때 두렵고 공포스럽기도 하지만 믿음 안에서 우리 안에서 믿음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외쳐댈 것입니다. 이제 곧 하느님을 만나게 된다. 이제 곧 내가 평생 지금까지 믿어왔던 그 신앙의 진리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체험하게 된다.
그래서 진실한 믿음을 갖고 있는 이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 공포, 두려움, 거기에 하느님을 만나게 되는 희망, 또 이 죽음을 통해 나에게 시작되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열망, 이런 것들도 같이 공존하게 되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죠. 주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시고 또 내가 평생 동안 믿어왔던 믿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도 죽음을 통해서 증명될 것입니다. 그러니 슬픔에 잠겨있는 유가족 여러분, 우리 천주교 신앙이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루시아 자매는 이제 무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마지막 이 장례미사를 통해서 이제 하느님을 만나러 천국으로 여행을 떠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들어보죠. 유다는 예수님을 향해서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라고 묻습니다. 복음서를 잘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다는 예수님을 단 한 번도 주님으로 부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주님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나를 움직일 수 있는 대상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나에게 변화를 줄 수 있고 나의 삶의 방향에 영향을 주는 대상을 주님이라고 부르죠. 유다의 주님은 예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순간에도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인사합니다. 스승님, 안녕하십니까? 예수님과 오랜 시간 동안 유다도 함께 있었고 또 예수님께서 유다, 유다 또한 밤을 새워가면서 기도해서 뽑으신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었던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주님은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돈 때문에 스승을 팔아넘기고 돈 때문에 스승과 함께 가지고 있었던 신의까지 버리게 되고 돈 때문에 스승과 나누었던 우정과 사랑도 버리게 됩니다.
돈을 주님으로 섬기면서 살아가는 삶, 그 삶의 끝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복음서는 우리에게 잘 알려줍니다. 결국에 유다는 절망 속에 빠져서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어버리게 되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주님은 누구이십니까? 정말로 하느님이십니까? 여러분들을 움직이는 그 대상이 누구입니까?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움직입니까? 돈이 여러분을 움직입니까? 만약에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지 못하고 유다처럼 물질과 돈을 주님으로 모시고 있다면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공포와 불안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평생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본 적이 없는 그 믿음 안에는 어떤 희망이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은 사랑하며 한쪽은 떠받들고 다른 쪽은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죽음을 뛰어넘게 해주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목숨과 바꿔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차지하게 해주는 은총의 주인공이 되게 해줍니다. 나의 삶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하는 그 하느님 나라로 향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신앙인들에게 주어지는 은총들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돈보다 더 귀합니까? 아니면 유다처럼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나의 주님은 돈이고 그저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함께 따라가다가 적당히 그분이 필요 없어지는 순간이 다가오면 그분을 버리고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까?
우리 모두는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그 죽음을 뛰어넘어 하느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오늘 말씀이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유가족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인이 남겨놓고 간 물질적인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로 싸우고 불목하고 상처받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질적인 것보다 고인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 이 신앙의 유산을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고인은 죽음을 통해 여러분들이 다시 이 성전으로 걸어나오게 만들었습니다. 고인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 여러분들 모두가 다 고해성사를 보게 만들었어요. 고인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다시 미사를 드리게 만들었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만들었고 이제 곧 살아계신 예수님의 성체를 모시게도 만들었습니다. 고인이 천국으로 떠나면서 여러분들에게 남겨준 이 신앙의 유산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유가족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참된 신앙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성경이 고백하는 그 영원한 생명과 하느님 나라가 주어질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주님이 예수님이십니까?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나의 주님이 예수님이 되시도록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은총을 주님께 청하면서 또 하늘나라로 떠나는 우리 박종금 루시아 자매를 위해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모두 이 미사를 거룩하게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아멘.